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자, 우선 차트 전체적인 그림만 보세요. 이걸 조금 더 확대할게요. 자, 최근에 시장에 폭락 장세를 이기고 추세를 지속 올리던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은 지금 다소 밀리는 형국인데 이건 사실 시장의 영향을 떠나서 상승분에 대한 단기 차익 물량 소화하는 조정이라 봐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조정이 오늘 나온다 이렇게 봐야지 마냥 쭉쭉 오르기만 바랄 순 없어요. 소화도 안 시키고 계속 먹으면 언젠간 꼭 배탈 납니다. 배탈 나기 전에 어느 정도 소화시키면서 간다, 이렇게 금일 조정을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오늘 지금 조정이라기도 조금 애매해요. 이 정도 등락률은 사실 제 기준에서는 조정이라 보지도 않아요. 자, 일진머티리얼즈가 어떠한 기업인지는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리뷰 진행하겠습니다. 모르신다면 포인트는 하나만 집중하셔도 돼요. 일렉포일, 흔히 동박. 자, 주로 전기차에 쓰이는 리튬이온, 전지의 핵심 소재가 동박이다. 그러니까 전기차랑 연결지어서 꼭 필요한 핵심 소재다, 이렇게 숙지하시면 되겠고, 일진머티리얼즈는 동박 증설계획 기준 생산 능력으로는 2022년까지는 전세계 1위를 유지할 것으로 내다보는 기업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2차전지용 동박을 생산하는 기업은 일진머티리얼즈, 그리고 SK넥실리스, 솔루스 첨단소재, 고려아연 이렇게 4개 기업이 있어요. 이 중에서 저희가 동박 관련 탑으로 보는 종목은 일진머티리얼즈와 SK넥실리스, 그러니까 SKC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일렉포일 점유율은 이전부터 국내 1위 기업이었는데 일진머티리얼즈는 한동안 남들 2차전지로 연결고리만 있으면 다 날아갈 때 일진머티리얼즈 조금 답답한 흐름 보이다가 작년 이때부터죠. 12월부터 시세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국내보다 해외에서의 수요량이 급격히 늘어난 게 주 요인입니다. 자, 보시면 작년 동박 수출이 사상 처음으로 4만 톤을 넘으면서 총 매출액이 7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당연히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본격 확대와 맞물려서 동박 수출 물량이 전년보다 두 자릿수 이상 급증한 것인데, 앞서 말씀드렸죠. 전기차, 리튬이온 배터리의 일렉포일은 필수라고. 당연히 일렉포일, 그러니까 동박의 수요량도 급증한 부분이고, 여기에 일진머티리얼즈 또한 말레이시아 공장 등 생산 거점을 확대하면서 발빠르게 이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수요량을 일찍부터 가늠하고 대비했던 사항입니다. 일찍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자, 전기차 시장이 죽을 테마인가요? 아니죠. 이제 개화하기 시작한 테마죠. 그렇다면 동박 수요 멈출까요? 멈출 순 없죠. 당연히 일진머티리얼즈의 실적 모멘텀은 올해 2021년도 가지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래도 마냥 좋다 좋다만 할 순 없죠. 투자는 기대감과 리스크가 공존하고 우린 그걸 알고는 있어야 합니다. 우선적으로 현재까지 일진머티리얼즈가 국내 동박 생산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경쟁사인 SK 넥실리스가 지금 턱밑까지 쫓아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얘네가 참 웃겨요. SK 넥실리스가 말레이시아에 동박공장 만들면서 말레이시아의 터줏대감이었던 일진머티리얼즈가 뿔난 상황이었는데, 그렇죠. 데리고 있던 현지 엔지니어나 숙련된 인력들이 SK 넥실리스로 이직할까봐 걱정이었던 거죠. 근데 뭐 이런 기사는 나왔어요. 뭐 서로 좋은 방향으로 일단락되었다 이런 기사는 나오는데, 이게 리스크가 아니라 본인들의 점유율이 급격히 깎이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경쟁사 SK 넥실리스 같은 경쟁사의 급격한 외형 성장은 반대로 일진머티리얼즈의 중장기적 파이를 빼앗는, 먹거리 시장을 빼앗는 형국이 될 수 있다. 이러한 리스크가 있고, 또 이건 아직 가시화된 상황은 아니지만 전고체, 꿈의 배터리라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된다면 동박의 수요는 급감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아직 이건 상용화 단계로는 갈 길이 멀죠. 그래서 꿈의 배터리예요. 전고체 배터리는 그래도 잠재적인 리스크 요인은 있다, 이렇게 살펴보겠고, 현재 전체적인 배경만 본다면 일진머티리얼즈 동박시장의 흐름의 편성에서 주가는 그대로 움직여 준 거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 시점 우린 어떻게 투자 관점을 잡아야 할까? 이걸 본다면 일단 시장에서 미친 듯이 최근 기관과 외인이 털어버릴 때도 일진머티리얼즈는 그 영향에서 벗어난 수급 동향이죠. 폭락장에서도 기관과 외인은 담아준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저라면 현재 충분히 수익 구간이다 한다면 비중 어느 정도는 현금화 진행 후에 여유 잔량은 남겨두시고 올해 큰 흐트러짐 없이 투자 관점 유지하면서 투자 이어갈 듯 합니다. 여유 잔량은 남겨요. 일단 수익 줄 때 챙기는 습관은 필요해요. 그리고 비중 과몰입 되어 있다면 어느 정도 현금화하면서 가볍게 만들어야지 시장이 미친 듯이 요동쳐도 흐트러짐 없이 이 종목 투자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멘탈 만들 수 있어요. 여유 잔량으로 운용한다면. 그리고 최근 상승 추세 쉽게 무너지지 않을 듯 보이지만 분명한 건 이제부터는 누구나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깔려있는 상황이라 어떠한 주체든 조정 국면으로 트리거를 당기면, 그러니까 방아쇠를 당기면 언제 매도할까 간보던 개인들도 매도세에 크게 가담하는 형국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낙폭이 커질 수 있음도 우린 고려해야 합니다. 단 저는 그래요. 이 45,000원, 이 45,000원 구간을 시세 발현 시점이라고 보고, 그리고 이전 최고점 73,500원까지를 하나의 캔들로 가정했을 때 이 캔들의 어깨까지, 그러니까 65,000원이네요. 이 캔들의 어깨까지는 차익 물량이 소화되어야 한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정말 죽을 수 없는 업황과 포지션을 구축한 종목이라면 이 캔들의 허리, 저희는 6만원 보고 있어요. 이 허리까지도 조정폭, 하락은 염두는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일진머티리얼즈 본다면 이때 어깨 65,000원까지도 차익 물량 소화되는 조정 구간 눌림이 나올 수 있다 염두를 하고 있고, 허리까지 6만원까지 빠져도 저는 일진머티리얼즈 버틸 수 있다 이렇게 봐요. 단 어느 정도 이전에 현금화는 해놓으시는 게 좋겠죠. 대신 내려오면 추세 보면서 비중을 다시 이때 늘리거나 하는 관점도 있고요. 자, 그리고 반대로 신규 매수 관점. 저는 지금 진입은 섣부르다 봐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 65,000원까지 기다림도 필요하다. 상승과 조정이 반복인데 일단 지금은 기다림이 필요할 때다 이렇게 보고, 나한테 단돈 1원이라도 유리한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투자라고 봅니다. 해서 신규 매수 관점은 아래 65,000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를 분할 매수 1차 타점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저희도 참 좋게 보는 종목이에요. 오히려 시세가 늦게 터진 감도 있죠. 자, 여유 잔량 저는 끝까지 가져갈 요량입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만큼은 저희도 시장 변동성을 어떻게 조금 추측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저희도 저희 유료반에 집중하는지라 오늘은 실시간 댓글 리딩을 못했고요. 자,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실시간 댓글은 진행을 할 것이고, 자, 무료 추천 종목의 결과들은 이렇게 오늘의 추천 종목 결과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